축하합니다. 당신의 생일을 축하합니다.
어, 어 나네?
어, Happy birthday.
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또 이번에 이렇게 대만에 와가지고 저희의 13주년과 영재의 생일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추억을 나눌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谢谢大家。
다들 잘 마르셨나요? 이게 널 위한 순간이었다 때 던지는 것 같던데 맞죠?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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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죠?
예, 예, 예. 아, 널 위한이 나오기 직전에 던지는 거였네요.
아, 아,
위로 던져야죠. 이렇게 냅다 앞으로 자꾸 이렇게 던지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앞으로 던지던데?
위로 던지시면
여기서 보면 진짜 무서워요, 여러분. 위에서부터 보니까 초록색이 이렇게 와가지고. 농담이에요.
하지만 재밌었습니다.
왜?
불러주세요.
너무 귀여웠어요.
너무 너무 좋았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예예예예
大家可以，大家可以看着荧幕唱一下歌吗？
너도 좋네요.
좋아요, 좋아요.
네, 어, 이렇게 저희 13주년을
大家可以看着荧幕唱一下歌吗？
아름다운 내 사랑 Baby only for you 너의 곁에 있을게 Happy birthday to you 아름다운 내 사랑 Baby only for you 다 지금 가사를 다르게 생각하고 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谢谢你们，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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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谢谢谢谢。
네,
맛있겠다. 자, 생일빵, 생일빵 진행하겠습니다.
13주년과
那
좋다고요?
소원.
아 소원.
소원?
어?
소원, 소원 빌죠.
아 소원. 제 소원이요? 아니면 저희 다 멤버들 소원이요? 아 일단 제 소원을 말씀드리자면 저희가 다시 또 대만에 와서 공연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 소원을 말씀드리자면 팬사인회도 했으면 좋겠어요. 당신은 뭘 하실 거죠?
여러분 소원은 말하는 거 아니에요.
저요? 음, 여기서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용국이 형은요?
네, 제 소원은 어, 저희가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여기서 건강하게 살고 있는 여러분들을 만나러 저랑 영재랑 용국이 형이 비행기를 타고 와서 여기에 살고 여기에 살고 있는 종업이를 픽업해서 이 공연장으로 오면 되겠네요. 꼭 그 소원들이 이루어지길 바라면서 이제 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할 건 해야지. 뭐 늘 말씀드리다시피 뭐 뒤에 남은 무대들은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에 따라 정해지는 걸 테니까요. 지금 말고 지금 말고. 자, 그러면 한 명씩 소감을 한번 해볼까요?